브라보키즈 친구들 반가워 안녕. 저는 헬로카봇 주제곡을 부른 안녕이에요. 오늘도 안녕이와 함께 아주 아주 멋있는 카봇을 만나볼 거예요. 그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누굴까요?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다 같이 헬로 카봇! 캠핑장에 놀러간 차탄이 가족.
여기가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최고급 리조트 캠핑장.
옆에 딸린 공터지. 공짜에다 낚시도 할 수 있거든.
응?
물론 물고기도 공짜.
어, 응? 어.
<laughs> 아, 그런데 배달 온다던 싸다싸 텐트는 어디 있을까? 설마 텐트가 없어서 밖에서 떨고 사는 건 아니겠죠?
응, 당연하지.
<laughs> 그럼 난 저 리조트에 일이 있어서 텐트 치는 법은 알고 있죠? <laughs>
아, 그럼 어서 다녀와요. 자, 안심하고 다녀오세요. <laughs> 자, 자, 자.
텐트를 무사히 칠 수 있을까요?
자, 걱정 말고.
<laughs>
응. 아, 네. 여기 텐트 배달 시킨 사람. 에? 아, 뭐라고요? 아!
아빠, 무슨 일 있어요?
텐트 배달하던 차가 아스팔트 공사장에 빠져서 못 올 것 같대.
네!
설마 텐트가 없어서 밖에서 떨고 자는 건 아니겠죠?
아!
헬로 카봇! 위기의 상황에서 등장한 카봇의 정체는?
음?
어?
뭐지 그 반응은?
에이스가 아니네.
난 에이스가 아니라 호크다. 그나저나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니 난 이만.
아니야! 그게 아니라! <laughs> 도와줘. <laughs>
음?
까칠하지만 뭐든 다 해주는 호크의 첫 번째 활약을 보시죠!
아, 뭐야? 빠져, 빠져! 아, 누가 나 좀 구해줘요!
Transformation!
나 지금 날고 있는 거야?
저게 뭐야? 텐트?
어?
응?
우와, 배달이 늦었다고 텐트를 쳐서 갖다 줬나 봐요.
어머나! 어머, 웬일이에요, 여보.
호크 덕분에 무사히 텐트를 치게 되었어요.
<laughs> 참. 와.
그럼 두 번째 활약도 만나보시죠.
어? <laughs> 타나, 너도 지구를 낚는 건 아니겠지? 응?
아하!
자,
아빠, 제가 고기를
말 시키지 마.
계속해서 낚시에 실패하는 차형사님.
호크, 물고기 어떻게 안 될까?
뭐? 이젠 잠수까지 하라고?
이왕 도와주는 김에. 응?
차, Transformation!
호크는 수영도 진짜 잘해요.
야, 이번엔 엄청 센데. 이번엔 고래 아니야 이거?
호크, 물고기가 너무 커. 혹시 고래 몰아준 거야?
물고기도 고래도 아니거든.
어? 뭐?
이 귀찮은 일이 생길 줄 알았어. Transformation!
자, 꽉 잡아, 타나!
아빠!
고래가 사람 잡는다!
아빠! 호크 어떻게 된 거야? 아빠.
아, 아들, 꼬꼬 고래는?
고래는 아니지만 고래만큼 큰 물고기 잡았어요.
어머! 이거 당신이 잡은 거예요? 어머나, 당신 진짜 오늘 웬일이에요? <laughs>
다시는 이런 일 하나 봐라. 하지만 보기는 좋은데. 응?
사탄이네 가족은 호크 덕분에 텐트도 치고 큰 물고기도 잡을 수 있었어요. 우리의 멋진 카봇 그랜저 호크! 호크는 엄청나게 빠르고 수영도 잘하고 관찰력이 아주 뛰어나대요. 오늘도 헬로카봇에 등장하는 매력적인 카봇 호크를 만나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카봇을 만나볼까요? 더 재미있고 멋진 카봇의 활약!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이 안녕!